기업이 정말 성장하고 상용화해서 양산할 수 있는 방향에 연구도 한번 신경을 써주신다면, 어, 저희가 연구한 분야는 real 파이브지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도 하고 파이브지 millimeter wave라고 하기도 하는데, 통신용 부품 쪽에 있어서 국내 최초로 그 부분의 알에프 파트를 개발을 했고, 그 중에서 일부 소자의 성능이 세계 최고의 성능을 내었는데요. 팬데믹과 <laughs> 동시에 이 과제가 시작이 되었고요. 어, 물류 대란의 영향 직격탄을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독자적으로 그러한 소자를 개발해야 되는 약간 국가적인 당위성도 있었는데요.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, 그럼 그 기술 좋은 건 알겠는데 내가 실제 사용하는데 이게 뭐가 좋아? 지금 현재 사용하시는 속도보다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의 어떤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.